예, 그럼 몇 월 달쯤 수확이 가능합니까, 그거는?
이거 여름 지나면은
여름 지나서 <laughs> 애들 많이 기다려야겠네. 네, 동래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. 선생님은 오늘 일요일인데 여기 석대라는 곳에 꽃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는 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모종들도 팔고 있습니다. 모종이 무엇일까요? 네, 모종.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씨앗을 뿌려서 씨앗이 싹 트고 천천히 줄기를 그리고 이파리를 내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는데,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1학기 내에 열매를 맺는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 것 같아서 모종을 몇 개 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물론 아쉽지 않게 씨앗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요 꽃시장에, 석대 꽃시장에 어떤 모종들이 있고 무엇을 사는지 한번 선생님이 함께 하고자 합니다. 여기 종류가 더 많아서 다시 한번 더 왔어요. 여러분들 좋아하는 전구지, 부추, 쑥갓, 배추도 있고 선생님 좋아하는 취나물도 있습니다. 취나물, 대파, 파 해보고 싶었는데. 그 다음에 요건 양배추, 비트, 빨간색 무같이 생긴 비트도 있어요.
방아가 좀 어린 저 삼겹살 예, 이거 드릴까요?
같이 넣어주면 안 돼?
삼겹살 구워 먹을 때 싸먹는 깻잎. 그 다음에 여기 여러 종류의 상추들, 꽃상추, 조선상추, 우리가 이름을 잘 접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상추들이 있습니다. 오, 땅콩! 땅콩은 선생님도 처음 봅니다. 땅콩, 이거는 옥수수. 옥수수도 해보고 싶은데 우리 가든에서는 아직 흙이 약해서 옥수수는 다음에 내년이나 조금 있다가 좀 더 좋은 땅을 자리 잡고 난 다음에 한번 옥수수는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 가지도 재밌죠. 또
상추
딸기!
딸기.
딸기! 저거 여는 거 애들 좋아할 것 같아요. 딸기. 저건 그냥 하나만 가져가자. 딸기 열매 맺을 수 있는 걸로 하나만 주세요.
아, 열매는
딸기는 지금 이렇게 해갖고 못 되는데 뭐.
아, 벌써 맺어져 있네.
예, 지금 생긴 거는,
이거는 열리기는 나중에 집에 가서 따버리고 이거는 새로운 걸 많은 걸 하면 돼.
예.
됐다.
저건 땅에 열리는 거예요, 땅 속에.
어,
몇 월 달쯤 돼야지 나요?
꽃이 피가지고 요래 들어갑니다. 그게 땅콩이 됩니다. 그러니까 비닐을 이래 덮어놔 보면은 땅콩이 안 열립니다.
비닐 안 내려, 그럼 몇 월 달쯤 수확이 가능합니까, 그거는?
이거 여름 지나면은.
여름 지나서 <laughs> 애들 많이 기다려야겠네. 요거 해주세요.